날마다 나를 살리는 큐티 이성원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예레미야 34장 8절에서 22절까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계약을 어기지 않고 잘 지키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계약을 어기는 왕과 백성들은 첫째로 말씀에 순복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8절입니다. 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한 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고 자유를 선포한 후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고합니다. 바벨론의 위협 앞에서 시드기야 왕과 그의 백성들은 하나님과 함께 계약을 맺습니다. 그 계약의 내용은 일찍이 자기 백성들을 노비로 삼았던 자들을 자유롭게 하고 더 이상 자기 동족 유다인들을 종으로 삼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인도하여 낼 때 맺은 언약입니다. 14절입니다. 너희 형제 히브리 사람이 내게 팔려왔거든 너희는 7년 되는 해에 그를 놓아줄 것이니라. 그가 6년 동안 너를 섬겼은즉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지니라 하였으나 라고 합니다. 이 모세 언약을 근거로 하나님께서 오늘 시드기야 왕과 그 백성들과 한 가지로 언약을 맺은 것입니다. 이 계약은 모세 언약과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까지 자기 동족을 노비로 삼았던 자들을 모두 다 자유롭게 할 뿐만 아니라 다시는 유다 사람들을 노비로 삼지 않겠다는 계약입니다. 그리고 그 계약에 가담한 고관들과 모든 백성들이 자기의 노비를 모두 놓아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종으로 삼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11절입니다. 후에 그들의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복종시켜 다시 노비로 삼았더니 라고 합니다. 우리 인생이 얼마나 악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라면 하나님과의 약속도 공동체와의 약속도 이웃과의 약속도 금방 깨트려버리는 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룻기에서 기업 무르기를 위한 1순위자인 아무개도 보아스의 이야기를 듣고 금방 마음을 바꾸어서 자기가 기업을 무르지 않겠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손해볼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룻기 4장 6절입니다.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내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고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 위기 가운데 하나님과 맺은 약속 중에서 지키지 못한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손해볼까 두려워서 약속을 파기한 것은 아닙니까?
계약을 어긴 왕과 백성들은 둘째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17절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각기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한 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게 자유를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어지게 할 것이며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종된 형제들에게 자유를 실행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왕과 고관들에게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게 자유를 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곧 바벨론에게 자유를 주어서 이 성읍을 황폐하게 하고 그들을 포로로 잡아갈 것을 말하는 심판입니다. 언약을 맺을 때 그들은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 사이로 지나가는 의식을 행했습니다. 이는 만약에 내가 이 언약을 어기면 나도 이 송아지처럼 쪼갤 것이라는 맹세의 상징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고관들과 제사장들 그리고 모든 백성들을 이 송아지 같게 해서 그 시체를 공중의 새와 들짐승들의 먹이가 되게 하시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시드기야 왕과 그 고관들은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시겠다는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잠시 물러갔던 바벨론 군대가 다시 와서 예루살렘을 치게 할 것인데 이 성이 불살라질 것이고 모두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주민이 없는 처참한 황무지가 되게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얼마나 두려운 심판입니까? 진정한 마음으로 회개를 하지 않고 돌아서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엄청난 심판으로 그들에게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완전히 돌아서는 것입니다. 그 악한 길에 다시는 내 발을 내딛지 않는 것입니다. 적용해 보세요. 내가 돌이키지 않아서 심판을 받은 사건은 무엇입니까? 잠깐의 평안을 위해 약속했지만 금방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나의 연약한 모습은 무엇입니까? 잡초를 보며 하나님께 한 약속을 가벼이 여기고 지키지 않는 저의 죄같이 예배를 소홀히 여기는 마음이 들 때마다 약속을 어긴 결과로 처참한 황무지 같은 인생이 되지 않도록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원한다는 한 성도님의 QT인 묵상 간증입니다.
저는 사업을 하다가 사적 유용을 하지 않았음에도 횡령죄로 2년 6개월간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한 것처럼 감옥에 있는 저에게도 말씀이 임했습니다. 매일 아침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교도소 성가대원으로 활동했습니다. 특히 주일마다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교회와 예배의 사모함이 생겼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한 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고 자유를 선포한 것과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다 재작년 말 저는 가석방으로 출소한 뒤 주일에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순간 가슴이 벅찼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주일부터 예배 시간에 졸기 시작했고 지금까지 졸음을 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군대가 애굽 군대를 막기 위해 물러나자 곧 마음이 변하여 계약을 파기한 시드기야 왕과 백성처럼 저도 고난이 지나가자 예배에 대한 간절함이 사라진 것입니다. 저는 작년 봄부터 텃밭을 일궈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잡초 때문에 골치가 아픕니다. 새로운 잡초가 자라고 또 자라기 때문입니다. 이를 보면서 잡초가 꼭 하나님께 한 약속을 가벼이 여기고 지키지 않는 저의 죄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약속을 어긴 유다 백성에게 칼과 전염병과 기근으로 죽게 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것을 저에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으로 듣고 회개하게 됩니다. 주변의 잡초가 아무리 무성해도 농작물이 땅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있으면 열매를 많이 맺습니다. 이처럼 저도 예배를 소홀히 여기는 마음이 들 때마다 오늘 본문을 기억하면서 말씀을 제 인생의 뿌리로 삼고 정신을 차리겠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긴 결과로 처참한 황무지 같은 인생이 되지 않도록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저의 적용은 예배 시간에 졸지 않기 위해 설교 말씀을 받아 적겠습니다. 설교 말씀 요약을 해서 SNS 가족 대화방에 올리겠습니다. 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약하고 악한 존재인지를 다시 보게 됩니다. 조금만 이익이 된다면 쉽게 약속을 하고 또한 조금만 손해를 본다면 그 약속을 쉽게 깨뜨려버리는 우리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회개하면 돌이켜야 하는데 어느 순간에 또다시 그 길을 걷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시드기야 왕과 그의 고관들이 나의 모습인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왜 그들을 심판하셨나를 잘 기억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길을 걷지 않기 위해서 오늘도 말씀 앞에서 나를 돌아보며 내 죄에서 돌아서기 위해 몸부림을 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기밖에 모르고 언제나 이익과 손해를 따지며 살아가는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잠깐의 평안을 얻기 위해 쉽게 약속하고 평안을 얻으면 금방 그 약속을 깨트리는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이제 그 길에서 돌아서기 위해서 온전한 회개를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저히 우리의 연약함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에게 성령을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완전히 돌아설 수가 없습니다. 성령이 오셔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셔서 다시는 죄악의 길로 들어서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회개하는 자에게 심판을 거두시고 은혜를 베푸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